자, 이제 컴퓨터 장치 파트고요. 장치들, 기계 장치에 대한 설명들을 쭉 하고 있고요. 음, 이 컴퓨터를 지금 제가 일부러 미리 앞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죠? 문제 풀다 보면, 풀다 보면 헷갈릴 때 요 정리되어진 내용을 바탕으로, 음, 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보시면 되는데, 취급하는 데이터에 따라서 취급하는 데이터가 디지털 자료냐 아니면 아날로그냐 아니면 하이브리드는 뭡니까? 둘 다. 그죠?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디지털, 아날로그, 하이브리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는 다 디지털이죠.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건 디지털 컴퓨터예요. 아날로그 컴퓨터는 특수한 용도로 뭐 병원이나 어떤 뭐 공사 현장이나 이런 데서 쓰는 어 그런 특수 목적의 컴퓨터들로 사용되고 있고요. 그래서 디지털 컴퓨터는 셀 수 있는 데이터, 문자, 숫자, 명확한 거, 그죠? 딱딱 떨어지는 그런 것들입니다. 음, 이따가 문제 풀면서 다시 정리 보고요. 또 사용 목적에 따라서 아까 디지털, 아날로그, 하이브리드는 사용하는 데이터 종류에 따른 거고, 사용 목적에 따라서는 전용으로 쓰느냐, 그러니까 특수 목적용이란 말이죠. 전, 전용, 특별한 그 용도로만. 그 다음에 범용, 우리가 쓰는 일반 개인용 컴퓨터는 범용이잖아요. 그죠? 문서도 하고 뭐 다른 여러 가지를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다 하니까 범용 컴퓨터고, 그다음 처리하는 능력에 따라서 처리 능력에 따른 분류의 개인용 컴퓨터, 우리가 쓰는 컴퓨터가 개인용 마이크로 컴퓨터고, 그거보다 훨씬 성능이 좋은 워크스테이션, 내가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관리 운영을 하겠다, 워크스테이션 정도급이 되는 컴퓨터를 쓰셔야 되겠고, 그다음 소형, 이 소형이란 말은 개인용 컴퓨터보다 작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형 또는 미니, 미니 컴퓨터, 소형 컴퓨터라는 건 이 슈퍼컴퓨터나 대형 컴퓨터에 비해서 작다는 뜻이에요. 그죠? 소형 컴퓨터 또는 미니 컴퓨터 또는 대형을 다른 말로 메인프레임, 슈퍼컴퓨터. 네. 그래서 이 소형이 개인용 컴퓨터보다 작은 건 아닙니다. 더 큰 거예요. 그 다음 이 마이크로 컴퓨터 중에서 마이크로 컴퓨터 중에서 책상에 올려놓고 쓰는 거 데스크탑, 랩탑은 무릎이죠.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쓰는 거, 그러니까 맥 노트북보다 좀 큰 거다 이럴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랩탑, 그 다음 노트북, 팜톱은 손바닥만한 거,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우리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같은 거 쓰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팜톱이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컴퓨터 중에 우리가 쓰고 있는 것들이 있는 거죠.
자, 일 번에 처리하는 데이터 형태에 따라서 디지털, 아날로그, 하이브리드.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서 디지털, 아날로그, 하이브리드가 있고, 이 번에 처리 능력에 따라 분류할 때는 제일 좋은 거 뭡니까? 슈퍼컴퓨터죠. 그 다음 이 번에 메인프레임 또는 대형, 그 다음으로는 미니 또는 소형이라 하는 거, 그 다음 마이크로 컴퓨터가 퍼스널 컴퓨터죠. 일 번의 하이브리드는 처리 능력이 아니라 일 번 문제에서처럼 데이터 형태에 따른 분류고, 그 분류를 보셔야 돼요. 그죠? 그 다음 삼 번에 처리 능력에 따라 분류할 때 분류 범주에 속하지 않는 거. 자, 처리 능력에 따라 제일 좋은 거 슈퍼, 그 밑에 메인프레임, 그 밑에 미니, 그 밑에 마이크로. 그럼 범용은 그거 아니죠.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죠. 그래서 그 분류를 하시는 게 제일 먼저고요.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그걸 분류를 하시고, 사 번에 마이크로 컴퓨터는 휴대성에 따라 여러 가지 종류로 분류된다. 다음 중 스마트폰을 컴퓨터로 분류하는 경우 네, 어딥니까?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쓰니까 팜톱이다. 이런 겁니다. 스마트폰은 손 위에 올려놓고 쓰는 컴퓨터죠. 오 번에 자, 디지털 컴퓨터와 아날로그 컴퓨터의 차이점. 자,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차이. 이렇게 이제 문장 나오는 것들은 위에 표로 일단 나중에 문제를 푸신 다음에 요 표로 정리된 거 확인하시면 돼요. 그렇죠? 셀 수 있는 데이터 디지털이고 우리가 쓰는 컴퓨터가 디지털이니까 그걸 기억하시면 되겠죠. 논리 회로를 사용하고 있고 사칙 연산이 가능하고 연산 속도가 느리다고 하네요. 그죠? 그 다음 정밀도는 필요한 한도까지 정밀도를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 기억장치나 프로그램 필요하죠. 거기에 비해서 아날로그는 연속적인 물리량, 증폭회로, 미적분 연산, 연산 속도는 느리, 아니, 빠르고 정밀도가 뭐 제한적이다. 프로그램은 필요 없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하면서 우리가 사용하는 알고 있는 그냥 디지털 컴퓨터에 대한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논리회로, 사칙 연산, 속도, 연산 속도는 느리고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자, 그걸 바탕으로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옳은 것, 차이점 옳은 것 일 번에 디지털 컴퓨터는 자, 틀린 거니까 반대로 바꿔서 자꾸 읽어보시면 되죠. 아날로그가 전류, 전압, 온도 등 다양한 입력값을 처리하고 디지털 컴퓨터가 숫자 데이터만 처리하는 거고, 그 다음 이 번도 틀린 거니까 아날로그가 증폭회로고 디지털이 논리회로고, 사 번에 자, 디지털이 범용이고 아날로그가 특수 목적용이고 반대로 바꿔서 문장으로 자꾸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삼 번에 맞는 걸로 아날로그 컴퓨터는 미분이나 적분 연산을 주로 하고 디지털 컴퓨터는 산술이나 논리 연산을 주로 합니다. 외우세요. 그죠? 그냥. 육 번에 옳지 않은 거. 자, 일 번 데이터의 각 자리마다 영 혹은 일의 비트로 표현한 이산적인, 이산적인 게 뭡니까? 불연속적인, 딱딱 끊어지는 이산적인 데이터를 처리하는 거. 영, 일, 영 아니면 일, 딱 그렇게 딱딱 떨어지는 데이터. 자, 그게, 어, 디지털이죠. 아날로그 컴퓨터와 디지털 컴퓨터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거. 음. 그 다음 이 번에 데이터 처리를 위한 명령어들로 구성된 프로그램에 의해 동작된다. 프로그램이, 디지털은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사 번에 산술 및 논리 연산을 처리하는 회로에 기반을 둔 범용 컴퓨터로 사용된다. 자, 지금 이 문제의 문장이 아날로그 컴퓨터와 디지털의 특징이라기보다는, 어, 아날로그 컴퓨터에 비교해서 디지털 컴퓨터의 특징을 묻고 있는 문제네요. 그죠? 아날로그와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그 디지털 컴퓨터가 어떤 특징을 가지느냐, 예, 그걸 묻고 있는 거죠. 문제 옮기다 보면 문장이 뭐 조금 어색할 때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고, 그래서 일, 삼, 사 번은 디지털 컴퓨터의 특징에 해당하는 거고, 삼 번은 온도, 전압, 진동 등과 같은 연속적으로 변하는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거, 이거는 아날로그다 하는 거죠. 다음 칠 번. 자, 다음 중 처리한 데이터에 따라 분류되는 디지털 컴퓨터의 특징으로 옳은 거, 산술 논리 연산이 되는 거 디지털이죠. 증폭회로 아날로그고, 프로그램 필요 없는 것도 아날로그고, 기억 기능도 필요 없는 거 아날로그고, 우리가 디지털과 비교해서, 그래서 요 결론은 문제 풀면서 요 표를 보시면 돼요. 그게 정리 다 된 거니까. 그다음 팔 번에 디지털 컴퓨터 특징 옳지 않은 거. 자, 삼 번에 증폭회로 아니었죠. 그죠? 음, 나머지는 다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구 번에도 디지털 옳지 않은 것 해서 곡선, 그래프, 증폭회로라는 말이나 곡선, 그래프, 그죠? 미적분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비슷한 용어들이거든요.
다음 십 번 디지털 옳은 거. 삼 번에 산술 논리 연산에 숫자나 문자를 사용을 하는 거죠. 나머지 다 앞에 나왔던 거랑 같은 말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십일 번도 아날로그 증폭 회로고, 십이 번도 자, 컴퓨터를 이용한 자료 처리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어, 자, 그럼 아까 십일 번까지가 디지털 아날로그 설명의 문제들이고, 자, 이제는 내용이 바뀌어서 자료 처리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고, 어, 맞는 거 이 번부터 볼까요? 일괄 처리. 일괄 처리는 모아놨다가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전기요금, 음, 한 달에 한 번씩 모아놨다가 처리합니다. 그런 식으로 뭐, 모아놨다가 처리하는 거 일괄 처리 시스템은, 자, 자료 처리 작업을 일정한 양이나 시간 동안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는 방식을 일괄 처리. 삼 번의 실시간 처리 시스템은 은행이나 여행사의 좌석 예약 조회 서비스 등의, 등이 이용된다. 그래서 아무튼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처리하는 거, 그거 실시간 처리 시스템. 분산 처리 시스템은 각 지역의 컴퓨터가 통신회선으로 연결되어 서로 간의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거, 분산 처리. 각 지역의 컴퓨터들끼리, 컴퓨터와 컴퓨터들끼리 쭉쭉 연결되어지는 그런 것들을 분산 처리. 중앙 처리 시스템은 중앙에 메인이 있고 주변에서 어떤 일 처리를 받아서 하는 거죠. 중앙 처리 시스템은 모든 자료의 처리를 오프라인으로, 오프라인이면 중앙의 메인의 컴퓨터한테서 매번 어떤 내용의 정보를 전달받아야 되는데 오프라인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실시간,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실시간 처리가 되어야 되겠죠. 중앙 처리 시스템은 중앙의 컴퓨터가 모든 일을 처리하니까. 예. 자, 십삼 번에 다음 중 처리 데이터를 일정한 분량이 될 때까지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는 거 일괄 처리. 이것들도 다 어떤 단어 뜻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접근하시면 돼요. 자, 십사 번. 자, 보기에 있는 업무 처리 적합한 거. 자, 연말정산, 월급 계산, 전기요금, 수도세, 어, 전화요금 다 모아놨다가 하니까 일괄 처리. 십오 번에 다음 중 여러 대 컴퓨터에 의해 작업을 나누어 처리하고 그 내용이나 결과를 통신망을 이용하여 상호 교환하도록 연결되어 있는 시스템. 그래서 여러 컴퓨터들끼리 연결되는 거 분산 처리인 거죠.
자, 메인에 예를 들어서 은행이 있어요. 은행에 중앙 컴퓨터가 있고 주변에 다른 어, 지점에서 처리하는 것은 중앙 집중 처리잖아요. 근데 각각의 컴퓨터들이 어떤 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컴퓨터들끼리 상호 간에 연결이 되어지는 어, 이런 것들은 분산 처리인 거고, 그래서 그 문장의 어, 의미에서 이제 여러 대 각각의 처리 능력을 가진 컴퓨터들끼리 연결되어서 일 처리하는 거라서 분산 처리입니다. 자, 십육 번에 한 대의 시스템을 여러 사용자가 공동으로 사용, 이용하는 경우 각 사용자들에게 씨피유에 대한 사용권을 일정 시간 동안 할당하여, 자, 시스템은 한 개인데 여러 사용자가 같이 동시에 쓰고 있어요. 자, 그 씨피유에 대한 사용권을 일정 시간 동안 할당하여 마치 각자가 그 컴퓨터를 독점하여 이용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하는 시스템 운영 방식을 시분할 시스템이다 라는 겁니다. 일정 시간 동안, 그러니까 몇 초, 그죠? 뭐 영 점 일 초 만에 시스템 사용자가 사용을 바꿔가면서 하면, 예, 꼭 혼자서 쓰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된다라는 거죠. 그게 시분할 처리 시스템. 십칠 번 다음 중 정보통신과 관련하여 분산 처리 환경에 가장 적합한 거. 자, 분산 처리 환경에 각각의 컴퓨터들끼리 연결이 되어져, 연결되어졌을 때, 자, 이런 연결이 있을 때 정보를 제공하는 쪽을 서버, 정보 제공하는 쪽을 서버, 정보를 요청하는 쪽. 우리는 인터넷 이용하고 있잖아요. 네이버에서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 그래서 이용하는 쪽을 클라이언트. 자, 서버 클라이언트, 서버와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서버, 서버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서버, 그죠? 그런 방식으로 운영되는 게 분산 처리다라는 겁니다. 정보 이용도 하면서 처, 그 또 제공도 하는 그런 상호 왔다 갔다 처리가 되는 거 분산 처리 환경이다라는 거고요. 자, 클라이언트 서버 설명 밑에 보시면 되고, 자, 십팔 번도 자, 다음 중 각 지역별로 발생한 자료를 분산 처리하는 방식으로 시스템의 과부하를 방지할 수 있으며 시스템의 확장성, 유연성, 안전성, 신뢰성에 유리한 거 분산 처리하면 클라이언트 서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십구 번에 두 개 이상의 씨피유를 동시에 여러 개의 작업을 처리하는 방식. 씨피유의 P자가 processing, processor, 그죠? 처리기라는 그 뜻이거든요. <coughs> C가 Central Processing Unit, 프로세서입니다. 처리기. 그래서 그게 여러 개 작업을 동시에 여러 개가 있다는 거죠. 두 개 이상의 씨피유가 있다라는 뜻이니까 <coughs> 다중 처리, multi processing system이다 이런 거예요. 씨피유가 두 개 이상. 그래서 multi process. 그다음 이십 번에 컴퓨터 장애로 인한 작업 중단을 방지하고 업무 처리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두 개의 씨피유, 두 개의 씨피유가 같은 업무를 동시에 처리하여 그 결과를 상호 점검하면서 운영하는 시스템. 똑같은 일을 두 개의 씨피유가 해가지고 점검한다. 그렇게 돼 있죠. 두 개의 씨피유 duplex. 십구 번은 두 개 이상의 씨피유가 동시에 또 여러 작업을 처리한다는 거고, 그래서 그런 개념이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와 답을 같이 똑같이 연결을 시켜야 되고, 응용된 문제를 풀기는 좀 힘들 거고, 그대로 나올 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이십일 번에 옳은 거, 아, 의미하는 용어는, 저, 이것도 뭐 최근에 뭐 한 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로드 밸런싱 하는 게, 자, 다중 처리 시스템에서 특정 처리기에 과중한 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시간을 조정하여 부하를 골고루 분배하는 것. 그래서 로드 밸런싱, 뭐 시간 뭔가를 좀 조절해 갖고, 그죠? 골고루 분배한다. 그러니까 밸런싱이네요. 로드 밸런싱. 이십이 번에 연결, 네트워크 연결을 위한 동배간 처리. 이거 우리가 들어보신 용어로 피투피 하는 겁니다. 피투피, peer to peer, 일 대일로, 일 대일로 개인과 개인이 아니면 어쨌든 하나가 하나가 바로 일 대일로 연결되어지는 것이 피투피예요. 동배간 처리. 자, 옳지 않은 거. 자, 일 번에 컴퓨터와 컴퓨터가 동등하게 연결되는 거. 다음 이 번에 각각의 컴퓨터는 클라이언트인 동시에 서버. 그러니까 동등한 거죠. 그 다음에 삼 번에 워크스테이션이나 피씨를 단말기로 사용하는 작은 규모의 네트워크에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고, 사 번에 유지보수가 쉽고 데이터 보안이 우수하며 서로 주로 데이터 양이 많을 때 뭐 그런 거 아니라는 거죠. 음, 그냥 어, 컴퓨터하고 컴퓨터가 그냥 바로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그런 개념이니까 주고받는 데이터가 많으면 저렇게 하기 힘들죠. 개인과 개인이 연결되거나 뭐 이렇게 작은 규모의 네트워크가 연결됩니다. 자, 이십삼 번은 어, 자, 옳은 거 바로 볼게요. 처리 순서. 자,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뭡니까? 좀 더 좋아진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보시면 되고요. 일괄은 모아놨다가 처리하던 걸 실시간으로 하면 더 좋아진 거고, 또 실시간 처리하면서도 분산 처리는 각각의 처리 능력을 가진 컴퓨터들끼리 또 여러 일을 처리한다는 거고, 그냥 답만 외울게요. 똑같이 나오면 하는 걸로. 그러니까 일괄 같은 게 뒤쪽에 가 있으면 안 되겠죠. 일괄은 제일 앞에. 그 다음에 자, 이제 기계 장치에 대해서 컴퓨터에서 쓰는 두뇌, 컴퓨터의 두뇌에 해당되는 부분이 씨피유, Central Processing Unit. 그래서 프로세싱, 처리하는 것, 처리기. 그래서 중앙에서 처리한다. 컴퓨터의 두뇌다 해서 씨피유라 하는 거고요. 제어, 그 씨피유의 주요 기능에 제어와 연산이 있습니다. 제어와 연산. 자, 밑에 레지스터는 제어에 관한 레지스터가 있고요. 연산에 관한 레지스터가 있어요. 레지스터는 그 씨피유가 제어와 연산의 일을 할 때 그 명령이나 연산 결과값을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임시기억 장소, 임시기억 장소가 레지스터입니다. 씨피유가 제어나 연산을 할 때 사용되어지는 임시기억 장소를 레지스터라 해요. 그래서 제어에 관한 레지스터가 있고 연산에 관한 레지스터가 있는데, 제어에 관한 레지스터는 너무 많으니까 우리는 연산에 관한 레지스터만 외울 겁니다. 그래서 연산의 연산 장치를 다른 말로 산술, arithmetic and logical, 논리적 장치다 해서 에이엘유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아까 앞에서도 그래서 에이엘유는 연산 장치를 의미하는 거예요. 제어는 컨트롤 유닛에서 그죠? 제어고, 그래서 그 연산에 관한 장치에 덧셈을 하는 가산기가 있고요. 뺄셈을 하는, 뺄셈은 뭐로 한다고요? 보수를 취해서 뺄셈을 할 가산기 가지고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보수기가 있고, 그다음 누산기, 연산의 결과를 누적시켜두는, 일시 기억시켜두는 누산기가 있고요. 그다음 데이터 레지스터, 상태 레지스터, 가산기, 보수기, 누산기, 데이터 레지스터, 상태 레지스터. 이렇게 다섯 개만 외울게요. 그 외에 나머지 레지스터 이름들은 문제 풀면서 나올 텐데 그거는 전부 연산에 가, 아, 제어에 관한 겁니다.
자, 그럼 이십사 번에 이 그림은, 이 그림은 중앙처리 장치 안에 이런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에이엘유 산술 논리 연산 장치죠. 그 연산 장치에 레지스터로 누산기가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연산이고, 명령 레지스터, 번지 레지스터라는 이런 거는 제어에 관한 장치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중앙처리 장치 씨피유는 연산과 제어가 있다. 이십오 번에 저 컴퓨터의 기본 기능 중에서 제어 기능에 대한 설명 옳은 거. 어, 자, 옳은 거 바로 볼게요. 자, 입출력 및 저장 연산 장치들에 대한 뭡니까? 연산 장치라는 뜻이 아니라 연산 장치에 대한 지시 감독 기능을 수행하는 거. 그게 제어 기능이죠. 제어 기능에 대한 거. 지시 감독 제어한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이십육 번에 음, 중앙처리장치 구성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자, 아까 중앙처리장치 씨피유에는 에이엘유가 있고 제어에 대한 씨유 control unit 제어장치, 연산장치와 제어장치가 있다. 에이엘유와 씨유가 있고 거기에 사용되어지는 임시기억 장소로 레지스터가 있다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다 씨피유에 관한 용어들이고, 에스에스디는 자, 에스에스디는 여러분들이 노트북이나 이렇게 컴퓨터를 사러 가보면 하드디스크 용량 기계 장치에 지금 내가 어떤 성능의 어, 노트북이다 라고 설명할 때 어, 에스디, 에스에스디의 용량이 얼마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돼 있거든요. 에스에스디는 하드디스크예요. 여러분들이 보통 하드디스크 하면 예전에는 에이치디디를 썼습니다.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라는 어, 에이치디디를 사용했는데 요즘은 에스에스디가 얇은 노트북일수록, 두꺼운 건 에이치디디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얇은 노트북에는 에스에스디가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지금 탐색기 열면 C 드라이브 있잖아요. 이런 C 드라이브, 이거 에스에스디가 지금 들어있어요. 자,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옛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컴퓨터를 조립을 한 적은 없고 또 본체를 직접 열어서 볼 일이 없었으니까 그냥 요 그림으로 보시면 옛날 하드디스크 에이치디디 하드디스크는 요렇게 생겼어요. 뜯으면 본체 안에 이런 커다란 게 들어, 요런 게 들어있는데 이거를 뚜껑을 열면 진공 상태로 돼서 뚜껑 열어서 볼 일이 없어요. 그냥 컴, 이렇게 컴퓨터로 이렇게 보면 요런 게 들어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에이치디디고 에스에스디는 에스에스디는 그냥 이런 칩 형태로 해서 본체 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노트북에 훨씬 더 얇은 노트북에 딱 넣어서 쓰기가 좋다는 겁니다. 반도체 칩 형태로 되어 있고, 아까 에이치디디하고는 에이치디디는 자성체로 되어 있어요. 거기에 아까 어 요렇게 핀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면 자성을 인식해서 영, 일의 정보를 판단, 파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이치디디 같은 걸 자기 디스크랍니다. 자기 디스크. 자성체로 돼 있어서, 그래서 이런 거는 자석 가까이에, 강력한 자석 가까이에서는 쓰면 안 되죠. 뭐 이렇게 에이치디디에서 에스에스디로 바뀌고 있다, 뭐 이런 거 표현해 놓고 있네요. 그죠? 그 지금의 그림은, 요 그림은 사이즈가 똑같아 보이지만 사이즈 덩치 자체가 크, 크기가 완전 달라지니까. 자, 그렇게 아무튼 하드디스크 자료 저장하는 저장하는 보조 기억 장치로 에이치디디든 에스에스디든 사용을 하는 것이고, 예, 요 위에 일, 이, 삼 번은 씨피유에 관한 용어들이고 그렇습니다. 다음 이십칠 번에 자, 다음 중 프로세서 씨피유, 그죠? P, 프로세서가 씨피유를 딱 생각하셔야 되고, 그 레지스터, 씨피유에 있는 레지스터란 말이죠. 그래서 레지스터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레지스터는 사 번에 중앙처리장치에 사용하는 임시기억장치로 메모리 중 가장 빠른 속도로 접근 가능하다. 자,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어, 컴퓨터의 용어에, 어, 씨피유가 있고, 나중에 다음에 다시 좀 더 자세하게 하겠지만, 지금 컴퓨터의 장치에 씨피유가 있고요. 컴퓨터 두뇌에 해당되는 씨피유, 씨피유에는 제어와 연산이 있다. 거기에 사용하는 임시기억 장소로 레지스터가 있다 했어요. 자, 그리고 이 씨피유가 뭐, 어, 명령을 처리를 하려면 주기억 장치, 주기억 장치가 있고요. 이 주기억 장치한테서 뭔가 정보가 들어오면 씨피유가 일처리해서 내보내는 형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자, 이 주기억 장치보다 씨피유에 있는 레지스터가 속도가 훨씬 빠르겠죠. 자, 주기억 장치는 씨피유에 비하면 속도가 훨씬 느려요. 그래서 그 사이에 또 속도 완충을 위해서 그 사이에 또 있는 것이 캐시 메모리가 있습니다. 캐시 메모리. 그래서 캐시 메모리가 이 속도 완충을 도와주고요. 그래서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내가 입력한 거 모니터에 보이잖아요. 자, 입력한 거 씨피유한테 전달해서 쭉 통과해서 출력까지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입력했는 거 저장 안 하면 남아있나요? 저장해야 되죠. 그래서 보조 기억장치.
아까 에이치디디나 에이치디디나 에스에스디는 다 보조 기억 장치 중에 한 가지인 거고, 저 주, 주기억 장치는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컴퓨터를 그냥 끄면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보조 기억 장치에 우리가 저장, 세이브라는 과정을 거치고 저장했던 거 다음에 다시 불러오죠. 불러오기, 로드라는 과정을 거쳐서 자료 쭉 이루어지죠. 자, 이랬을 때 속도 면에서 기억 장치 중에 씨피유가 제일 빠르고요. 그 다음 캐시 메모리가 이 두 개의 속도 완충을 위해서 있는 거니까 캐시 메모리, 그 다음 주기억 장치, 그 다음 보조기억 장치, 이런 식으로 메인에서 멀어질수록 이렇게 속도가 느리거든요. 그래서 주, 기억 장치의 속도 하면 레지스터, 캐시 메모리, 그 다음 주기억 장치, 보조기억 장치, 이런 순서가 있습니다. 예, 뒤에 문제 나중에 나오겠죠. 그래서 레지스터는 중앙처리 장치에서 속도가 빠른, 접근 속도가 가장 빠른 임시기억 장소다라는 겁니다. 음. 자.